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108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장일로부터 현재의 봉까지 4등분선을 그리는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종목을 조회를 했을 때 600번 화면이나 601번 화면에서 조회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봉의 개수는 600이죠. 여기 위에 보시면 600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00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은 이 차트상에, 현재의 차트상에 상장일이 포함되지 않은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즉 600일 이전에 상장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이것을 한번 전체 600봉을 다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600개 중에 600개의 봉이 다 보이면서 현재는 이 종목은 상장일이 600일 이전에 있는 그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장일부터 이 차트를 보고자 할 때는 그 옆에 있는 연속 조회 버튼을 누르셔야죠. 그래서 이것을 눌러보시면은 계속 봉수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2467개의 봉이 현재 이 차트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좌측에 있는 이 봉이 상장일이 되겠죠. 그렇다면은 이 상장일부터 현재까지의 4등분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가장 좌측부터 시작해서 우측으로 오는 동안에 가장 높은 값, 그리고 가장 낮은 값, 이 두 가지를 구해야지 우리가 4등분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그 가장 좌측, 즉 상장일은 다 다르기 때문에, 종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좌측을 우리가 보통 가리킬 때에는 봉 번호를 매기죠. 그래서 봉 번호를 가지고 1번 봉이 상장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600봉이 나왔을 때에는 그때도 가장 좌측이 1번 봉이 되는데요. 그때는 상장일이 포함되지 않은 그런 1번 봉이 됩니다. 따라서 상장일부터 현재까지의 4등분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연속조회 버튼을 모든 종목에서 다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것을 자동으로 눌러주는 그런 기능은 없고요. 물론 저 어떤 매크로를 사용하거나 해서 자동으로 눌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증권사에서는 이 버튼을 자동으로 눌러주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상장일부터 조회를 하고자 할 때는 이 버튼을 여러 번 눌러주셔야 합니다. 약간 좀 번거로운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장일부터 현재까지의 4등분선에서 현재의 주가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파악하고 싶으실 때에는 이 방법으로 조회를 하시는 방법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고요. 수식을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누르신 다음에요. 저는 상장일 4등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가장 높은 고가의 값을 가져와야죠. 그래서 일단 봉 번호를 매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각각의 봉마다 번호가 매겨지죠. 가장 좌측부터 시작해서 가장 좌측을 1번, 가장 우측을 봉의 개수만큼의 번호로 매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값을 구하기 위해서 highest since 1, 자, 봉 번호가 1번 이후에 가장 높은 값. 자, 이렇게 하면 현재 차트상 상장일이 포함됐든 안 됐든 현재 차트상에서 가장 높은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다음 수식 2로 가셔갖고요. 저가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봉 번호를 매긴 이후에 lowest since죠. LOWEST, 그다음에 1, 똑같이 S가 1번 이후에 가장 작은 값. 자, 이렇게 하면 현재 차트상에서 상장일이 포함됐든 포함되지 않았던 현재 차트상에서 가장 높은 값과 가장 낮은 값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식 3으로 붙여넣기. 다음 수식 1에 있는 highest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수식 3에는 25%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상장 이후에 가장 큰 고가의 하나의 변수값을 할당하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 또 가장 작은 값에 하나의 변수로 할당을 해주고 세미콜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다 구했죠. 자, 이것을 빼주고 나눠주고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가장 고가에서 가장 저가를 빼고 이것을 4등분선이기 때문에 4로 나누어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 가장 낮은 값 해주면 25% 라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또 다시 복사해서 수식 4, 이번엔 50%. 자, 50%는 여기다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 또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요. 수식 5에는 75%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에 3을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고가와 저가, 그 다음에 25, 50, 75% 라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조건 설정할 거 없죠. 라인 설정하셔갖고요. 고가의 라인은 조금 파란색으로 굵게, 저가의 라인도 파란색으로 굵게, 그 다음에 25% 녹색으로, 50%도 녹색, 75%도 녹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다음 스케일은 가격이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상장일로부터 시작해서 가장 높은 값, 그 다음에 상장일로부터 시작해서 가장 낮은 값, 그 사이에 위로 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4등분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것을 또 다른 종목으로 가게 되면은 다시 600봉이 돼버리죠. 그래서 현재 이것은 상장일로부터의 4등분선이 아니고 600봉 중에서 그 4등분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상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차트상에서 4등분선. 자, 상장일부터 보고 싶다면 연속조회 버튼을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상당히 많이 눌러야 될 경우도 있고요. 이것도 전체를 다 보고 싶을 때는 쭉 당겨 주시면 되죠. 또 다른 종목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성홀딩스 하게 되면 현재 또 600봉으로 바뀌었죠. 다시 또 이것도 처음부터 보고 싶으시다면 쭉 눌러주시면 2428개의 봉 중에서 4등분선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상장일 또는 현재의 차트상에서 가장 좌측부터 우측까지의 4등분선을 그리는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